자막 세팅이, 어, 자막 보이게 돼 있어. 오케이. 어? 가자. 됐는데? 다 찾았어. 아, 별로 어렵지 않았구나, 생각보다. 아, 괜히 긴장해서 했네. 음. 나 배터리가, 오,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laughs> 왜, 왜 그래요? 왜 그러세요? <laughs> 뭐야, 쟤 대체. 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야, 어떻게 해야 돼? 야, 숨을 데 없니? 숨을 데? 숨을 데 없니? 야, 쟤 되게 웃긴다. 야, 일단 숨었어. 여긴 안 오겠지? 쟤 왜 나 쫓아다니고 있는 거야? 아, 뿅? 어, 깜짝이야. <laughs> 설마 저기서 튀어나올 줄 몰랐는데. 됐어. 여기 없겠지? 껴. 어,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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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열쇠 챙겨. 열쇠, 열쇠 어딨어? 챙긴 거니? 야, 챙겼어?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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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고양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살려줘요. 야, 살려주세요. 야, 뛰어. 야, 일로, 일로 왔나, 나? 나 일로 온 거 같지 않은데. 어, 맞나? 됐나? 여기, 여기까지는 아니지? 어, 잠깐만요. 잠시만, 진정 좀 하고요. 어, <laughs> 살았나? <laughs> 살았나? 예. 아직 안 끝났다고요? 야, 아, 화면이 왜곡된 거는, 왜곡된 거는, <laughs> 그거, 방금 전에 제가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떻게 가야 돼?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야, 일로, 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키는? 열쇠는? 열쇠 아까 못 챙겼나? 야! <laughs> 열쇠 안 챙긴 것 같나 봐. 뭐야? 아, 키를 안 가져왔어. <laughs> 도망만 치고. 예. 아닌데? 아까 거기 없었는데? 야, 뭐가 되게 많다. 나 이런, 이런 많은 메모들을 언제 얻었지? 물도 못 마시고. 어, 대충 알겠어. 열쇠 어디 간 거야? 다시 가야 돼요, 글로? 기껏 도망쳤는데? 나 얼른, 얼른 다시 가봐. <laughs> 씨. 아, 진짜 걔는.
예, 예, 예. 예. 아, 얘 자꾸 여기서 튀어나와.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밑으로 내려가서 챙겨와야 되나 봐요. 뭐야? 아니, 아니, 씨. 아니, 뭐 이런 게 어딨어. 아니, 아래층으로 가야 되겠다. 아, 완전 치사해. 아, 아, 완전 치사해. 가자. 자, 아래층에 별거 없었어. 오케이. 자, 이거 가면 되겠죠? 여기 되게 힘들게 올랐던 것 같은데. 가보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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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여기 떨어져야 되니? 점프? 음, 점프. 오케이. 됐어. 아, 저기 올라올 때 힘들게 올라왔는데. 어디, 어디 있을까요? 빨래 환송기. 여기, 여기 몇 층이야? <laughs> 아이고. 아니, 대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저거? 야, 어, 이거 안 열리니? 여기 뭐 없나? 여기서 더 내려가야 되나? 이건 엘리베이터인데. 대체 몇 층까지 가는겨? 여기 아닌가? 얘 왜 자꾸, 어? 여기 파일이 있다? 어? 저 뭐야? 일단 챙겨. <laughs> 야, 챙겨. 야. 자, 일단 파일은 좀 이따 보고. <laughs> 이 파일은 좀 이따 보고. 여기 안 왔던 데인가 봐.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나가자. 야, 입구가, 어, 어. 저분은 착해. 저분은 착해. 가만히 있어. 오케이, 다행이야. 다행이다. 어, 입구가 없는데. <laughs> 어디, 어디로 가야지? 이 층인가 봐요. 네, 지금 오시는 분들도 환영합니다. 어, 아니, 빨래 환송기 거기서 내려갔는데 어디로 간 걸까? 여기 다 뒤져야 돼? 어? 뭐가 있다. 야. 그러니까 이 층에서, 이 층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가 일 층인가 봐. 그냥 무서워서 그냥 올라왔던 것 같은데. 응? 어, 어, 저기 뭐가 있다? 아닌가? 아, 이놈의 약은 맨날 떨어져. <laughs> 대체 빨래 한 상태 어디로 가는 거야? 야, 계단. 계단 표시 있고. 어, 어, 대충 여기가 빨래하는 데 같은데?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챙, 챙겨. 야, 키. 좋아, 키 챙겼다. <laughs> 키 챙겼다. 또 퓨즈라고요? 아이, 설마. <laughs> 이 문은 뭘까? 아, 문이 두 개나 있어. 아, 열어보고 싶어. <laughs> 어떡해. 어떡해. <laughs> 이거 열어볼까? 어, 잠겨있어. 잠겨있고. 아, 제발. 어, 문이 살짝 열렸는데? 나 안 건드렸는데? 어, 어, 어. 나 안 건든 것 같은데 왜 문이 열렸지? 어, 퓨즈. 아, 배터리. 배터리. 설마요, 설마. <laughs> 그렇진 않을 거예요. 잠깐, 잠시만. 문서 좀 봅시다. 뿅! 뭔가 이제, 어, 그냥 뭐 작전 문서 같네. 중요한 건 아니었어. 자, 이건 뭐 대충 나중에 이제 보셔도 될 것 같고. 아이고, 다시 삼 층으로 가야 되나 본데? 가자. 어, 열려진다. 자, 계단. 어? 뭐, 뭐, 뭔데? 야, 뭔데? 야, 뭐야? 안 보여. <laughs> 야, 야, 안 보여. 야, 야, 왜 그래? 왜 그래? 야, 어, 야, 야, 치사하게. 야, 뛰어. 뛰어. 뭔지 모르지만 뛰어. 야, 일단 뛰고, 뛰고 보자. 야, 대충 길 알아. 올라가면 돼. 아닌가? 여기, 아, 여기 내려가는 데네? 야, 여기, 야, 내려가는 데인데. 야, 이거 뭐야. 야, 어, 얼른 올라가. 얼른 올라가. 어, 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얘는 왜 자꾸 쫓아오는겨. 아, 야, 야, 야. 아, 떨어졌다. 야, 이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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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요. 살려줘요. 살려줘. 빨개. 세상이 빨개. 야, 여기 어떻게 여기 가뜩이나 어려운데. 야, 점프! 아니, 씨. 야, 무한루프야. 어떻게.
어, 나 회복했나? 나 회복됐다. 야, 됐어. 길 알아. 길 아니까 갑시다. 자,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살짝 보고. 아, 걔 어디 갔을까? 내가 자꾸 이상한 짓 하니까 갔나? <laughs> 아, 챗이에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점프가. 아, 가뜩이나 노트북인데. 아, 키도 작단 말이에요. <laughs> 음, 야! 어, 됐어. 됐어. 고! 고! 고, 고. 됐어. 어, 왠지 삼 층 문 여는데 또 있으려나? 설마, 설마. 야, 빨리 가자. 문 열어. 문 열어. 가자. 문 닫을까? 야, 문 닫아놓자. 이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안 닫아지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죠? 어? 문 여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어, 뭐야, 또 끊겼어. 아, 야, 또, 또 점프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갈 수 있나? 안, 안 되네. 점프 뛰어야 되나 본데? 어, 음. 야! 됐다. 잘 떴어, 잘 떴어. 피를 따라가라고? Follow the blood. 피 따라가라고 써있네요. 어, 발자국이 이쪽으로 돼 있는데, 저는 약간 청개구리 정신이 있으니까 왠지 피 따라가라면 반대쪽으로 한번, 어, 이 건전지 두 개나 더 주는데? 야, 이거 불안하다. 대체 뭔 짓을 하려고 또. 아, 이 게임은 건전지 주면 오히려 불안해요. <laughs> 뭐 이상한 거 시켜 자꾸. 괴물 나올 것 같아요. 아, 뒤에서 뭐 이상한 쫓, 쫓아오는 애, 뚱뚱한 애도 있는데. 어, 귀여워. 음, 길 두 갈래인데? 여기 뭐지? 일단 여기 가볼까? 어, 여기 왠지 이렇게 가는 길인데. 피요? 여기 피가 있나요? 어, 여기 피가 있네. 여기 근데 궁금해. <laughs> 가보면 안 될까요? <laughs> 예, 가보고 싶다. 물론 막혔겠지만, 어, 좋아. 역시 제 예상이 맞았죠. 어, 역시 와봐야 돼. 됐어. 됐어. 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여기서 저, 여기서 저기로 점프해야 되나봐. 아, 이게 뭐야. 야, 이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네. 야, 이거 떨어지면 죽을까? 어, 음, 음, 어, 저 해봐. 점프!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예, 됐다. 어, 이게 뭐지?
왜, 어, 뭐가 있는 거야? 특별한 건 없네요. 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뭐가 왔다 갔다 해. 뭐가 왔다 갔다 해. <laughs> 야, 이거 뭐야. 뭐야, 이상한 유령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는데. 야, 잠깐만. 어, 음, 어. 야, 일단 배터리 챙기고, 어, 어, <laughs> 숨어서. 야, 숨자. 일단 숨어. 야, 어쩔 수가 없어. 야, 숨어서 배터리를 간다. 뿅! 어, 괜찮은 건가? 이벤트였나, 그냥? 아니, 자꾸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지네. 나 올라가고 싶은데. 어, 뭐 유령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네요. 야, 일, 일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야, 안 보여. 여기, 여기니? 어, 됐다. 뭐, 뭐지? 아, 여기 떨어졌어. 아, 아, <laughs> 병원은, 아니, 왜 바닥을 나무로 지어놓은 걸까? <laughs> 나 이해가 안 가네. <laughs> 아니, 돌로 큰, 튼튼하게 지어놔야지. 왜 여기 나무로 지어놨어? 아, 성격 참 이상해. 자, 자, 집중해서 다시, 다시 가죠. 여긴 대체 피는 어딨니? 피자국이 더 이상 안 보이는데? 여긴가? 나이트 비전으로 보면 피자국이 잘 안 보여요. 열어봐. 화장실이 왔는데? 여긴 아닌 것 같다. 아닌 것 같지만 여기 살짝 보면 배터리. 야, 좋아. 살았어. <laughs> 저런. 위도하진 않았지만 배터리가 생겼다. 야, 배터리가 굉장히 넉- 넉넉한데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피자국이 아까 그 길이 맞는 걸까요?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일로 떨어져서 절로 올라왔어. 피자국이 여기까지밖에. 어, 어. 여기 뭐야? 여기 나 온 길 아니야? 딴 길인가?
어, 그러지 마. 꺼지지 마. 야, 꺼지지 마. 야, 제발, 안 돼. 야. 아, 이거 뭐, 어, 여기도 파일이 있다. 뿅? 챙겨. 일로 가볼까? 어, 여기도 뭔가 있는데? 어, 은근히 크네. 열어봅시다. 잠겼어. 핏자국이 끊겼어요. 어, 뭐야. 아, 이상한 유령이 왔다 갔다 해. <laughs> 뭐야, 저거. 아, 저거 뭐지, 정체가? 일단 나는 공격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일로 가자. 음. 뭔가 영혼, 영혼 같은 게 나, 왔다 갔다 하는 거네요. 그런 것도 있고, 어, 예전에 한번 여기 올 때 밖에서도 봤어. 뭐 이상한 거 있는 거. 그거 따라가야 되나 봐. 가보자. 야, 가보자. 어. 응? 같은 길인가? 피가 어디 있는 걸까? 어? 여기는, <coughs> 여기는 이럴 수가. <laughs> 야, 길 잃었어. 야, 똑같은 길이야. 야, 피자국 어디 갔냐? <laughs> 어? 어? 문이 닫힌다? 어, 여기 있다. 화살표 보이십니까? 문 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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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쟤들 뭐야? 야, 뭐야, 쟤들. 어. 야, 숨, 숨어줘. 숨어. 끈다. 어, 간다, 간다. 야, 간다. <laughs> 야, 잘 숨었어. 야, 운이 좋았다. 야, 야, 깜짝이야. 야, 운이 좋았어. 가자. 아, 뭔데? 야, 씨. 자, 뿅. 자, 조심조심 들어갑시다. 들어가서 숨자. 야, 일단 여기, 여기서 숨어. 나 손가락 아파. 아, 여기는 안 돼. 여기 숨으면 안 돼. 들켜. 매트리스가 없어. 야, 여기 숨어. 어, 됐다. 음, 두 마리였어요. 제가 봤을 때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 어디 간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 뭐야? 어떡하지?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자, 여기.